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수요일에는 수만나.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제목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입니다. 그럼 먼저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할 능력 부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그럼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왕은 곁에 있던 호위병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돌아서서 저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저들도 역시 다윗의 편을 들고 있다. 저들은 다윗이 도망친 것을 알고도 내게 고하지 않았다. 그러나 왕의 신하들은 자신들의 손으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치기를 꺼렸습니다. 그러자 왕이 도엑에게 명령했습니다. 네가 나서서 저 제사장들을 쳐라. 그리하여 에돔 사람 도엑에, 도엑이 나서서 그들을 내리쳤습니다. 그날 그는 고운 삼베 에봇을 입은 제사장을 팔십오 명이나 죽였습니다. 그는 또한 제사장들의 성 놉에 들어가 남자와 여자, 아이와 갓난아기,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쳐 죽였습니다. 그러나 아히멜렉의 아들이요 아히둡의 손자인 아비아달은 몸을 피해 도망쳐 나와 다윗에게로 갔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잘 따라왔나요? 그럼 다시 읽고 한번 다시 나눠봅시다. 그러고 나서 왕은 곁에 있던 호위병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돌아서서 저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저들도 역시 다윗의 편을 들고 있다. 저들은 다윗이 도망, 다윗이 도망친 것을 알고도 내게 고하지 않았다. 그러나 왕의 신하들은 자신들의 손으로 여호와의 제사장들 치기를 꺼렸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말씀에는 왕이 등장하는데 이 왕이 누굴까요? 네, 바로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죠. 지난주 수만나에서도 어, 말을 했었지만 이 사울 왕은 다윗을 굉장히 두려워했어요. 다윗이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고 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고 또 지혜롭고 용맹하니까 이 사울이 지금 자기가 왕이잖아요. 그런데 이 자기를 자기의 이 왕자리를 어, 다윗이 어, 이제 내쫓고 다윗이 왕이 될까봐 두려웠던 거죠. 어, 지난주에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울은 다윗을 계속 죽이려고 했어요. 진짜 쉴, 쉴 새 없이 다윗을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 죽이려고 하고 죽이려고, 죽이려고 죽이려 하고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다윗이 지난주에 친, 친구 요나단과 이제 얘기하는 그 장면을 우리가 어, 지난 수만나에서 했었죠.
네, 그러던 중에 어, 오늘 말씀이 일어난 거, 오늘 말씀의 이야기가 일어난 겁니다. 이 사울 왕의 신하 중에는 도엑이라는 에돔 사람이 있었어요. 에돔 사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이방인인 거죠. 이방인 출신의 이 신하인 거죠. 그런데 이 도엑이 사울에게 와가지고 고자질을 했어요. 저기 폐하, 저기 전하, 저기 왕이시여. 제가 얼마 전에 봤는데요. 다윗이 놉성에, 이 놉은 성읍 이름이에요. 제사장들이 사는 성읍 이름. 이 놉성에 다윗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놉성에 있는 제사장, 이 아히멜렉이 이 다윗에게 먹을 것도 주고 칼도 주더라고요. 이렇게 고자질을 한 거죠. 지금 왕이, 이 사울 왕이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했는데, 어, 그 놉성의 아히멜렉 제사장이 다윗을 도와줬다고 이제 와서 이른 거죠. 그 말을 들은 사울은 완전히 뿔따구가 납니다. 잔뜩 화가 났어요. 아니, 지금 왕인 내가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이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이 다윗에게 먹을 것도 주고 무기도 줬어? 아이, 내가 가만히 안 둘 거야. 이렇게 화가 난 거죠. 그리고 사울이 놉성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사울 왕이 아히멜렉에게 물어봐요. 야, 아히멜렉 제사장, 너 왜 다윗에게 먹을 거랑 칼을 줬어? 다윗이 날 죽이게 하려고 그랬어? 어? 이렇게 어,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물어봤던 거죠. 그러자 이 아히멜렉 제사장이 말합니다. 아니, 왕이시여, 다윗처럼 훌륭한 신하가 어디 있습니까? 다윗은 당신의 호위 대장이기도 하고 또 당신 딸이랑 결혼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이 다윗은 당신 사위잖아요, 사위. 네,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다윗은 사울의 딸이랑 결혼도 했고 또 사울 왕이 다윗을 군대의 대장으로 삼기도 했거든요. 하지만 이 사울은 그런 얘기 들어봐야 어, 들리지도 않았어요. 완전히 획가닥 돌아버린 거죠. 화가 나서. 그래서 이 주변에 있는 호위병들에게 명령했어요. 여보라! 저기 아히멜렉, 그리고 아히멜렉과 함께 온 제사장도 있었는데 그 아히멜렉과 아히멜렉과 함께 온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다 죽여버려라! 저놈들은 지금 내 편이 아니라 다윗 편을 들고 있다. 저놈들이 다윗을 도망치게 해줬어. 다윗이 그리고 도망갔는데도 내게 말하지도 않았어. 하면서 주변에 있는 이 신하들에게 그들 제사장 아히멜렉 제사장과 함께 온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명령을 했어요. 완전히 완전히 마탱이가 가버린 거죠. 네, 하지만 그 주변에 있던 사울왕의 신하들은 이 사울왕의 명령을 듣는 거를 꺼려했어요. 두려워했습니다. 왜일까요? 왜냐면 이 제사장들이 뭐 하는 사람인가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잖아요. 이 시대 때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죠. 이때의 제사는 예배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제사장들이었거든요. 이 제사장들은, 이 하나님의 제사장들은 하나님들의, 하나님의 종들이었죠. 아무리 왕의 명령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을 담당하는 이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건드릴 수는 없다고 사울 왕의 신하들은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꺼렸다라고 나오죠. 꺼렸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그냥 꺼렸다 하면 어감이 그냥 별거 아니잖아요. 아, 그거 하기 좀 그런데, 이런 느낌이 아니라 사울 왕의 신하들은 절대 그 일을 도저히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주 강하게 거부했어요. 아니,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아무리 왕이 명령했다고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 죽여요? 이런 느낌인 거죠. <laughs> 사울왕은 지금 완전히 마탱이가 가버려가지고 자기 권력욕 때문에 이 다윗을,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제사장들까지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완전히 획가닥 돌아가지고요. 네, 다음 절 읽겠습니다. 그러자 왕이 도엑에게 명령했습니다. 네가 나서서 저 제사장들을 쳐라. 그리하여 에돔 사람 도엑이, 도엑이 나서서 그들을 내리쳤습니다. 그날 그는 고운 삼베, 삼베 에봇을 입은 제사장을 팔십오 명이나 죽였습니다. 그는 또한 제사장들의 성 놉에 들어가 남자와 여자, 아이와 갓난아기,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쳐 죽였습니다. 그러나 아히멜렉의 아들이요 아히둡의 손자인 아비아달은 몸을 피해 도망쳐 나와 다윗에게로 갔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그러자 이 사울왕은 도엑, 이 도엑이 누구였나요? 사, 사울왕에게 고자질을 한 사람, 이 놉성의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먹을 것도 주고 칼도 줬대요. 이렇게, 어, 일른 이 고자질을 한, 한 이방인, 에돔 사람, 어, 이 도엑, 이 도엑이죠, 이게. 사울왕은 이 도엑에게 명령을 합니다. 야! 네가 직접 저 제사장들을 다 죽여버려. 그리고 그 명령을 들은 도엑은 하나님의 제사장들은 주, 제사장들을 죽였습니다. 이 도엑은 이방인이어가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거죠. 이방인들이 누구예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 않는 게 보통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왕의 미친 명령을 <laughs> 그냥 그대로 따라버립니다. 우상을 섬기는 이 이방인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제사를 담당하는 이 제사장들을 죽이는데 거리낌이 없었던 거예요. 또 이 도엑에게는 그런 마음도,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아, 지금 왕이 명령하는데 왕의 신하들은 지금 왕의 명령을 다 거부하네. 이때 내가 그냥 왕이 시키는 거 똑바로 하면 아주 저 최고 권력자인 왕이 나를 아주 잘 보아주겠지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이 도엑은 거기 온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을 다 죽여버려요.
엄청나죠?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 제사장들의 성이라고 했죠. 이 놉성. 이 놉성에 가서 남자, 여자, 갓난아기, 소, 나귀, 양까지 모조리 다 죽여버립니다. 완전히 대학살을 저지른 거죠. 사울 왕이 명령하지 않았다면 도엑이 이런 일을 할 수가 없었겠죠. 사울 왕이 명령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울과 도엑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런 미친 짓거리를 벌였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했으면 절대 이런 일을 저지를 수 없었을 거예요. 여러분, 과거의 사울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의 재물 이익을 위해서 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했던, 다 쓸어버리라고 했던 거기에 어, 재물들이나 가축들이나 사람들을 죽이지 않았거든요. 골라서 죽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어떻게 하나요? 자신의 권력을 위해서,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하나님의 제사장을 이번엔 그냥 죽여요. 죽이지 말, 죽이라고 할 땐 죽이지 않고, 이 하나님의 제사장, 죽이면 안 되는 사람들은 그냥 자기 권력을 위해서 죽이고 있죠. 여러분, 이 사울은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어떻게 됐을까요? 네, 여러분도 마음속으로 대충 짐작을 하고 있겠죠. 네, 다음 주에도 계속 사무엘상 말씀을 이어서 읽어봅시다. 네, 그럼 잠깐 영상을 멈추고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보세요. 네, 여러분 다 읽었나요? 잘했어요. 네, 오늘 문제는 사울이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명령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알맞은 답에 동, 알, 알맞은 답의 번호에 동그라미 하세요. 네요. 네, 여러분 몇 번이 답인가요? 네, 쉽죠? 답을 보내준 친구에게는 목성, 네, 선물로 주겠습니다. 네, 그럼 기도하고 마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다른 무엇보다도 주님을 두려워하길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두려워하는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과 저와 모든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 이번 주 수요일 우, 수요일의 시간 어때요? 주일까지 기다리긴 힘들어. 시간.